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더뉴 그랜드 스타리스 5인승 디젤 벤입니다. 판매 가격은 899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은 2018년 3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지금거리 19만 9천 k 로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에 뒤에 예, 보시면은 이 예, 쪽률이 나와 있고 뒤에 적재함은 유리밴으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 좌석 시트 이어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버티 이렇게 상태 대시워드쪽 보시면 상단에 내비게이션 매립 돼 있고 핸들 그주행거 199,000km입니다 미션 오토 차량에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고 기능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내비게이션, 시디 기능입니다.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눈미러, 플랫박스 달려 있고 뒤에 적재함도 깨끗하게 이렇게 잘 사용했습니다. 엔진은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고 성능 점검표 보시면 2018년 3월달 최종 녹이 주행거리 19만 9천 킬로고요. 심수 하지 렌트 영업이라고 하고 사고는 이렇게 앞에 범퍼하고 본넷. 핸다 교환 있고, 뒤쪽에 양핸다하고 트렁크, 리어 패널 쪽에 이렇게 판금이 있습니다. 뭐 엔진룸 쪽 사고는 아니, 아니기 때문에 타시면되는 뭐, 지장 없고요. 세부상태 보시면은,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이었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양치, 전기장치는 다양한 차입니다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5인선 디젤 밴입니다 판매가 899만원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선 중고차 매미 단지 오셔서 직접 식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 하0분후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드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눌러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